이마는 넓은 둥근 사각이마인데 지금은 나이에 의하여 넓은 사각이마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사회성이 좋고 인간관계가 좋은 이마인데 단점은 이마가 넓어서 결혼운이 안 좋습니다. 이마 넓은 남자면 결혼운과 상관이 없거나 또는 결혼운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의 넓은 이마는 가정이 불안전합니다. 그리고 이마가 뒤로 누운 이마입니다. 고집이 강하고 추진력이 좋습니다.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다듬었기 때문에 긴 눈썹같이 보이지만 안 다듬었으면 빗자루 눈썹 같습니다. 빗자루 눈썹이면 인생이 순탄하게 흘러가고 그냥 진한 긴 눈썹이면 인복이 좋은 눈썹입니다. 사진상으로는 진하고 긴 눈썹이라서 인복이 좋은 눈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람은 재복보다 인복이 좋아야 합니다. 재복이 좋은 사람이 시기에 의하여 망하면 두 번 다시 일어서기 힘듭니다. 특히 40대나 50대에 사업이 망하면 두 번 다시 일어서기 힘듭니다. 하지만 인복이 좋은 사람은 중년의 사업이 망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복보다 인복이 더 좋아야 합니다. 재복이라는 것은 시기를 탑니다. 재복이 좋다 하여 평생 재복이 좋은 사람은 잘 없습니다. 사람은 인생을 살면서 굴곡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굴곡에 의하여 재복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 서민들은 어느 순간부터 재복이 풀리기 시작하면 돈을 흥청망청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상위 30%에 들어가는 운명이 아니면 항상 저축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일반 서민들이 재복이 풀리는 경우는 좋은 대운이 왔기 때문에 재복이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복 대운이 끝나면 바로 재복이 다시 꼬여버립니다. 그게 일반 서민들의 운명입니다. 사주와 관상이 엄청 재복이 좋은 사람이 아니면 항상 근건 절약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반면 재복이 약간 좋은 것도 아니고 엄청 좋은 편인데 구두쇠처럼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이 엄청 많은데 구두쇠처럼 살아가는 것은 인생을 잘못 살아가는 것입니다. 죽을 때까지 돈 걱정 없이 살 것 같으면 돈을 어느 정도 쓸 줄 알아야 경제가 잘 돌아가는 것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이 돈을 안 쓰고 구두쇠처럼 살아가면 서민들이 엄청 힘들어집니다. 돈은 돌고 돌아야 서로서로 윤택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돈은 사람 몸의 피와 같습니다. 사람 몸에 피가 돌지 않으면 건강이 악화하고 여기저기 병이 생깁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 구석구석 돈이 돌고 돌아야 사회가 튼튼해지고 돈이 돌지 않으면 사회가 경직되고 경기가 엄청 악화합니다. 신민아 눈꺼풀은 재복이 좋은 눈꺼풀이지만 지방이 약간 있는 눈꺼풀입니다. 지방이 약간 있거나 두툼하게 있는 눈꺼풀은 고집과 자존심이 강하여 부부 다툼이 자주 발생합니다. 자존심 죽이고 사랑해야 합니다.
신민아의 눈은 길싹 늘면서 부리부리한 눈입니다. 상대방 기를 누르는 눈입니다. 당차고 기와 에너지가 강한 눈입니다. 저런 눈은 일반 사람들의 신민아 귀에 주눅이 들어 귀를 펴지 못합니다. 신민아는 완전히 공 같은 남자를 만나거나 아니면 엄청 대찬 남성적인 남자를 만나야 합니다. 그러면 부부운이 순탄하게 흘러갑니다. 성격이 비슷한 남편 만나면 성격 다툼이 자주 발생합니다. 코는 길고 수려하여 제법과 직업운이 좋은 상이고 인중은 진한 화기인중입니다. 개성이 강하고 재주가 좋은 인중입니다. 살짝 짧은 감이 있기 때문에 노년 이후로 건강 조심해야 합니다. 입술은 도톰하여 이성운이 강하고 천성이 착합니다. 치아가 옥류라서 욕심이 많은 상입니다. 턱은 갸름하여 여성스러운 턱이고 볼과 광대는 복스러운 상이고 볼의 보조개는 애교있고 사교성과 사회성이 좋고 이성운이 강한 상입니다. 옛날 상법에 보면 보조개 있는 얼굴을 안 좋게 평합니다. 남자를 홀리는 관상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관상법은 시대에 의하여 변합니다. 케케묵은 옛날 상법으로 관상을 보면 50%는 다 틀립니다. 현대시대는 보조개 있는 사람들이 사교성이 좋아서 인생 살아가는데 훨씬 적응력이 좋습니다. 옛날 상법에는 보조개가 있으면 문란하고 음탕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내가 관찰한 바로는 보조개 있는 사람들이 음탕하지 않고 사교성 있고 절제력 있고 여러가지로 좋은 점이 더 많습니다. 관상은 자기가 연구 관찰하여 실전에 익혀야 합니다. 그래야 관상법의 정확성이 높아집니다. 오른쪽 귀는 부처귀와 칼귀의 중간귀인데 그냥 칼귀로 보시면 되고 왼쪽 귀는 부처귀입니다. 신민아는 오른쪽 귀와 왼쪽 귀의 형태가 다릅니다. 양쪽 귀의 형태가 다르면 노년운이 안 좋습니다. 노년의 고독수가 강해지거나 또는 건강이 악화하는 경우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민아는 몸매가 좋습니다. 몸매도 관상법에 포함이 됩니다. 팔다리가 긴 사람은 옛날 관상법에는 안 좋게 봅니다. 특히 여자가 팔다리가 길면 게으르다 하여 안 좋게 봅니다. 하지만 관상법은 시대에 의하여 변합니다. 옛날에는 농업과 충업, 상업 크게 세 개뿐이었습니다. 지금은 직업 종류가 5만 5천 가지라고 합니다. 너무나 다양한 직업이 있기 때문에 팔다리가 긴 사람이 여러모로 장점이 더욱 많습니다. 특히 신민아 같은 몸매를 하고 있으면 현대에는 직업운도 좋고 능력 있는 배우자 만나고 여러가지로 장점이 많은 몸매가 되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신민아는 결혼은 빼고는 다 좋고 결혼도 늦게 하면 좋은 결혼운이 됩니다. 조심할 것은 이성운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항상 남자를 조심해야 하고 노년운이 안 좋기 때문에 노년의 건강이나 여러가지로 조심해야 합니다.